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8장 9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카프카는 소설 소송 The Trial과 성 The Castle을 통해 현대사회의 비극적인 한 측면을 묘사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비인격화입니다. 개인의 인격은 상실되고 사람들은 그저 수많은 사회 구성원 중에 이름 없는 얼굴로 전락되고 맙니다. 정확한 분석이며 현실입니다. 이는 우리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죄인인 우리가 지니고 있는 이기적인 욕심이 이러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기적이고 욕심에 찬 목적 달성을 위해 다른 사람들의 인격과 가치를 무시하고 손상시키는 일을 감행하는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의 행태는 타락한 이 세상의 당연한 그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닮아 영혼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구원받은 인격과 공동체의 특징적인 모습을 확장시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의 인격을 짓밟으며 물건 취급을 하며 자기들의 거짓 의를 드러내며 의기양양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인격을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강력한 사랑에 찬 모습에 뒷걸음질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영혼들의 인격을 수단화하며 말살하는 세대의 풍조는 바리새인의 후예가 되는 선택입니다. 우리에게는 주의 영혼들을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훈련이 계속 필요하며 이는 예수님 편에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주님, 다른 영혼을 짓밟으면서라도 자신의 이익을 추구했던, 그리고 사탄에 의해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으면서도 그 사실을 모르고 인생을 스스로 짓밟았던 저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다른 영혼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저희를 위해 사탄이 던지는 돌을 대신 맞아주신, 그리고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 말씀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